어, 얘네, 이 회사들은 삼 년 안에 대체 불가한 어떤 경쟁자들이 안 보인다라고 하면 그런 기업들을 시장이 오르든 내렸든 어, 결과가 나왔을 때, 어, 내가 지수보다 더 잘하네?
음. 아.
예, 그러면 조금씩 이제 지수보다는 종목으로 비중을 높여가시는 게 이제 약간 이제 투자의 초급 단계에서 중급 단계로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아. 그러면요, 전무님, 이제 여기서 무엇을 사냐가 좀 중요할 텐데, 아까 좀 지수를 사신다고 하셨거든요.
네.
뭐 코덱스 이백 같은 거 사면 될까요?
네. 네. 그 가장 안전한 방법이 코덱스 이백, 그리고 미국도 이제 많이 빠졌잖아요.
음.
그죠?
음.
네. 그 뭐 스파이 같은 거 사셔도 되는데, 어, 종목도 굉장히 매력적이에요.
네.
그동안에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하시는 것도 좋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음.
칠십 퍼센트는 지수를 사시고요. 삼십 퍼센트는 정말 이제 공부를 그동안 한 이 년 동안 우리, 어, 동학개미분들이나 서학개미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셨으니까, 아, 이번에는 이제 내가 종목별로 이런 걸 한번 사보겠다 해서 그 삼십 퍼센트와 지수와 나중에 일 년, 이 년, 삼 년 단위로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음. 음. 아, 네.
예, 나의 종목 선택이 결국은 지수를 이기는지, 예, 그 부분에 대해서 해보시고, 아, 나는 그거 이길 자신은 없는데요 하면, 지금부터 제가 이천구백이라고 했잖아요.
와. 음. 음.
어, 삼십 퍼센트 올라가는데 나, 내가 봤을 때 어떤 주식이 삼십 퍼센트 올라갈지 잘 모르시겠다면 지수를 그냥, 예, 사시면 될 것 같고, 꼭 굳이 이제 제가 뭐 삼십 퍼센트에 해당되는 이 종목은 어떤 걸 사셔야 되냐라고 말씀을 드리면, 어, 무조건 이 대체 불가능한 그런 제품을 만드는 명품 주식을 사시라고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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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우리가 이런 위기 속에서 자산 배분도 중요하잖아요. 그죠? 자산 배분도 중요한데, 정작 그러면 이천이십 년 코로나 이후에 다 돈을 벌었나?
음.
하면 그렇게 돈 번 분들도 많지 않았어요.
음.
왜 많지 않았냐면 그때 당시도 보-, 그때 당시도 인버스, 곱버스 투자하신 분 많았었고요.
네.
그죠? 그거 막 얼마나 고통스럽겠어요. 이게 보통 보면 주식을 하다 보면 내가 주식을 사서 물리는 고통보다 팔았는데 올라갈 때 더 스트레스 더 받는다 했잖아요.
음. 음.
근데 시장은 좋아서 막 강세장인데 거기에 내가 인버스, 곱버스를 들고 터지면 그 고통이 네 배, 열 배 이랬을 거 아닙니까?
네.
그죠?
아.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음, 제가 그때 그런 말씀도 드렸었는데, 어, 코로나 특수, 예, 코로나 특수를 누리는 회사 사면 안 되고, 경영권 분쟁하는 회사 사지 말라고 말씀드렸었어요.
음. 음. 아. 네.
경영권 분쟁한 회사가 그때 당시에 이제 한진칼이었잖아요.
예, 그런 이슈로 주가가 올라 있는 기업, 자기 내재 가치보다 올라 있는 기업, 예, 그런 거는 이제 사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대체 불가한 명품 기업이 뭔가 생각해 보시면요.
음.
그냥 간단하게 우리가 엘브이엠에이치라고 하는 그런 루이비통 가방 만들고 헤네시 그 꼬냑 만드는 그 회사 같은 경우는 보면요.
음.
그 루이비통 가방 세일 안 하잖아요.
예.
에르샤, 에르샤 맞나요? 예, 에르, 에르메스하고 에루샤죠.
에르메스. 음. 아이고야, 네네네.
네, 루이비통, 샤넬 전부 다 세일 안 하잖아요.
네, 예. 음.
안 하는데 그 회사 주가 안 보세요. 그 회사 주가 보면요.
어, 네,
엘브이엠에이치가 코로나 때 삼십육 퍼센트 빠졌고요.
네,
최근에도 주가 삼십 퍼센트 빠져 있어요.
네.
예. 그, 그러니까 이 주식의 속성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 회사 망하지 않고 지금도 줄 서서 소비자들이 그 회사에서 만들어낸 명품백을 줄 서서 사고 있고, 더 중요한 거 계속 가격을 올려요.
음.
<laughs> 그래서 저 같은 사람은 평생 아마 못 살 거예요.
<laughs>
평생. 네. 삼 년 전 이천십구 년도에 육백만 원 했던 샤넬백이 지금 천백만 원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음. 아, 와.
네, 그렇게 에이에스피도 계속 올라가고 큐가 늘어나는 회사를 주가는 보면 이런 두려움, 여러 가지 공포 때문에 막 삼십 퍼센트 빠지고 애플, 테슬라 마찬가지잖아요.
음,
보면 삼성전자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떤 주식을 살 거냐에 있어서 나는 아이폰을 쓰는 사람인데 아이폰 말고 내가 내년에 이 핸드폰을 꼭 써봐야지 뭐 이런 게 없다면 예, 애플 같은 주식이 대체 불가능한 제품이라고 보고요.
음, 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폴더블 폰을 쓰고 폴더 원, 투를 쓰던 분들은 최근에 다 폴더블 포 같은 거를 이제 쓰신다고 하고, 그렇다면 이제 대체 불가능한 그런 제품을 만들고, 삼성전자가 뭐 디램 시장에서 아시다시피 그죠? 압도적인 일 등에다가 뭐 파운드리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작년 초에 막 구만 육천 원 갔다가 지금은 오만 삼천 원 뭐 이러고 있는데, 파운드리 분야에 티에스엠씨가 뭐 한 오십삼 퍼센트 하고 있는데, 예, 삼성전자가 십육 점 칠 퍼센트 뭐 이러고 있어요.
음, 음, 네, 음, 네,
잘 하고 있어요, 그냥.
음,
근데 우리 마음이 너무 급하죠. 아니, 파운드리 안 되는 거 아니야?
네,
예, 근데 티에스엠씨만큼 못 쫓아갔죠, 당연히. 못 쫓아갔는데 삼성전자는 왜 파운드리 시장에 진입을 했을까요?
음,
최근에 인텔도 마찬가지로 파운드리 시장에 왜 진입을 했을까요?
음,
그 시장이 고성장하고 있어서 그래요. 그 시스템 반도체 시장이 굉장히 고성장하고 있습니다.
네, 음,
고성장하는데 티에스엠씨 capa로 다 못하니까, 예, 다 못하니까 삼성전자도 capa 증설하고 투자를 해서 그 파운드리 시장의 몫을 가져오려고 그러고, 최근에, 가장 최근에 티에스엠씨의 실적 보면 어메이징한 실적이 나왔거든요.
음, 안 되는 거죠. 아, 음, 음,
그러면 그 파운드리 시장의 십육 점 팔 퍼센트를 갖고 있는 삼성전자도 그, 부-, 그 파운드리 부분은 실적이 나쁘지 않을 거잖아요.
네.
예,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하나하나 한번 따져보세요. 소비재부터 시작해가지고 비투비 그런 분야에서 제품을 만들어내는 그런 기업들까지 해서, 어, 얘네, 이 회사들은 삼 년 안에 대체 불가한 어떤 경쟁자들이 안 보인다라고 하면 그런 기업들을 지금처럼 외생적 변수에 의해서 주가가 빠질 때 사셔야 돼요.
음. 음. 아. 네.
외생적 변수에 의해서. 그렇게, 어, 지수 삼, 칠십, 칠십 퍼센트 그리고 종목 삼십 퍼센트 그렇게 해서 이제 내년 시장이 오르든 내렸든, 어, 결과가 나왔을 때, 어, 내가 지수보다 어, 잘하네.
음.
예, 그러면 조금씩 이제 지수보다는 종목으로 비중을 높여가시는 게 이제 약간 이제 투자의 초급 단계에서 중급 단계로 갈 수 있는 그런 방법이라 생각합니다.
네. 아. 와, 네. 아, 너무 많은 종목들을 알려주셔가지고요. <laughs> 한 삼 년 보고 그 대체 불가능하고 명품 주식들 그런 거를 사, 그러니까 삼 년이라는 기한 내에 대체되지 않는, 그쵸.
네.
그런 주식들을 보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고, 그 아까 그 지수의 칠십을 담으라는 거는요.
네.
이렇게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건가요? 그 우리나라 주식 그 지수가 이천이백, 백에서 이천구백까지 가려면 사실 삼성전자가 오르지 않으면 이게 조금 어렵다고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네. 네.
그러면 그 지수 부분을 약간 삼성전자에 조금 배당도 주니까 약간 삼성전자를 더 많이 싣는 이런 전략은 좀 어떻다고 보세요?
그렇죠. 네. 제가 우리 우 이사님 보면 예전에 펀드 매니저 하다가 이 업계, 이 유튜브로 전향을 하셨나?
아, 네. 네.
예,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요. 방금 얘기하셨던 부분이 이제 펀드 매니저가 항상 고민하는 부분이고요.
아,
어, 삼성전자 비중을 시장 비중만큼 코스피 지수 내 비중만큼 가져갈 건지, 아니면 아예 안 가져갈 건지, 아니면 더 가져갈 건지, 그게 이제 늘 펀드 매니저가 이제 고민하는 부분인데요.
음, 음,
과거에 어떤 부분, 어떤 분이, 어, 이천오 년까지 아니 코스피 사느니 삼성전자가 아웃퍼폼을 하는 거예요.
음, 음,
그래서 그분이 코스피 선물이 있잖아요. 코스피 이백 선물을 매도 때리고, 예, 삼성전자를 사는, 예, 그런 전략을 가지고 이제 헤지펀드를 해보겠다고 회사를 차리셨어요.
네. 어, 어, 네.
예, 그러고 한 일 년 반 만에 망했어요. 네.
아,
왜냐하면 이천육 년부터 이천칠 년도에는, 어, 우리나라 환율이 그때 당시에, 어, 구백 원대까지 떨어지거든요. 이천칠 년도에.
음,
환율이 구백 원대까지 떨어지면서, 어, 삼성전자가 시장에서 힘을 못 썼습니다.
예, 힘을 못 쓰다 보니까, 아니 그동안에 이천오 년까지 보면 어떻게 생각해 보면 보세요. 아이엠에프를 거치고 우리나라에서 타, 세계 top tier로 올라선 기업이잖아요.
음.
삼성전자가. 구십 년도 초에 일본을 다 제끼고, 네, 그렇게, 어, 전자, 가전, 반도체, 그래서 삼성전자가 뭐 이천삼 년쯤이었던가 일본의 일곱 개 가전회사 다 이겨버리고, 예, 시총 일 등이 되는 그런 기염을 토하게 되는데, 네, 그런 와중에 데이터를 갖고, 아, 이제 삼성전자만 그냥 가져가도 되겠구나 했다가 환율이 그렇게 되고 여러 가지 증시 상황에, 예, 그때는 또 우리나라 이천사, 오, 육, 칠 년도에는 조선이 엄청나게 좋았었잖아요.
음. 어. 아, 그렇구나. 음.
우리나라 조선이 이제 세컨 티어에서 이제 top tier로 또 올랐으면서 그런 모습도 나타났고요. 그래서, 어, 일단은 대체 불가한 삼성전자 같은 기업이 지금 고점 대비해서 거의 뭐 삼십오 퍼센트 빠졌고, 달러로 보잖아요. 달러로 보면 사십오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빠져 있어요.
음. 네. 와.
달러로 보면 사십구 퍼센트 빠져 있습니다.
네.
삼성전자 주가를 달러로 환산해 보면.
외국인들이 볼 땐 진짜 저렴할 것 같은데요.
진짜 그냥 외국인 입장에서는 그냥 거저 죽는 거예요.
어. 어.
예. 그런 모습이 그런 지금 상태이기 때문에 앞으로 일 년 동안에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 그 지수가 삼십 퍼센트 올라갈 때 분명히 삼성전자도 어느 정도 지수 상승에 일조를 할 거고요.
음. 음.
삼성전자가 전혀 올라가지 못하면서 지수가 올라가는 경우도 분명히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 그, 그 부분을 제가 이천육 년에서 칠 년을 말씀드렸었던 거고요.
음. 네.
그때 당시에 어떤 조선, 그 다음에 당시에도 에너지 가격이 굉장히 강하면서 그때 풍력, 태양광 이 섹터가 시장을 굉장히 아웃퍼폼 했기 때문에 그런 일은 발생을 할 수 있겠지만, 그동안에 이제 삼성전자가 어, 굉장히 많이 빠져졌잖아요.
음. 음. 네.
빠져졌고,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반도체 사이클로 봤을 때는 내년까지 삼성전자도, 어, 여기서 제가 보니까요, 어, 내년 오월 말 기준으로 삼성전자는 얼마 정도 가 있을까?
음. 음.
<laughs> 그 참 말씀드리기가 되게 좀, 어, 좀 부담스럽기도 한데, 어, 칠만 오천 원 이상 팔만 원 정도는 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laughs> 음. 어. 어, 그래도 상당히 높은데요.
네.
네.
그러면 뭐 오만 삼천 원에서, 그죠?
음.
칠만 오천 원, 팔만 원만 가도 오십 퍼센트 되는 거잖아요.
지금 아마 한 오만 오천 원, 육천 원 되니까 그러네요. 네. 오십 퍼센트네요, 진짜.
네.
<laughs>
그렇다면 이제 지수보다 비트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삼십 퍼센트의 종목에는 삼성전자를 사보시고 나중에 오월달 냈을 때, 아이, 박전무가 틀렸네.
네. <laughs>
<laughs> 삼성전자가 안 올라가면, 어, 박전무가 틀렸네. 그때 뭐 때문에 또 안 올라가는지, 예.
와.
그, 그렇기 때문에 이제 나머지 삼십 퍼센트에는 한 열 종목 정도를 분산해서 저는 한번 투자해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이 삼십 퍼센트 안에 뭐 삼성전자도 있고 다른 대체 불가능한.
부터 대체 불가능한 기업들.
아, 아, 네. 아, 네, 너무 좋은 전략 같습니다. 구체적으로 알려주셔서. 근데 뭐 개인적으로는 뭐 내년 오월, 뭐 칠월 이게 굳이 아니더라도 정말 뭐 한 이 년까지 보더라도 조금 이렇게 상승만 할 수 있다면 오히려 수량을 좀 늘려가는 시기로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좀 생각도 하게 되고요.